이 영상은 단순한 정보 영상이 아닙니다. 소액결제 현금화 이용을 생각하고 계셨다면 지금 보신 분들만 신청 가능한 수수료 인하 이벤트가 열려 있어요. 선착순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 먼저 눌러보세요.
현금이 급하게 필요한 순간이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병원비, 밀린 공과금, 당장 내야 하는 월세, 이런 상황에 신용카드 한도는 남았지만 현금은 없을 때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 알고 계셨나요? 바로 신용카드로 필요한 금액만큼 현금으로 바꾸는 방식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말 그대로 카드로 일정 금액을 결제하고 그만큼을 현금으로 돌려받는 구조예요. 결제는 온라인을 통해 진행되고 입금은 5분 이내에 완료가 됩니다. 무엇보다 복잡한 절차나 신용조회가 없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죠. 신용 점수가 낮아도 소득 증빙이 없어도 신용카드만 있으면 진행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엔 많은 분들이 정식 등록된 업체를 통해 비대면으로 안전하게 이 과정을 진행하고 있고 24시간 상담이 가능해서 시간에 대한 제약도 없죠. 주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지나치게 낮은 수수료를 미끼로 접근하는 업체는 조심하셔야 하고 환불 조건이나 진행 방식에 대해 반드시 충분히 설명을 듣고 이용하셔야 합니다. 신용카드가 있으면서도 현금이 없어 답답했던 분들, 지금 당장 가능한 선택지가 있다는 걸 알아두셔야 합니다. 복잡한 서류 없이 빠르게 자금이 필요할 때 신용카드 현금화는 현실적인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업체 정보와 상담 방법은 아래 고정 댓글에서 확인해 보세요.